시편 32편. 스스로 행운아로 여겨라 그대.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잘못을 말끔히 씻고 새 출발하는 그대. 스스로 행운아로 여겨라. 하나님께서 흠잡으실 구석 전혀 없고 하나님께 아무것도 숨길 것 없는 그대. 내 속에 꼭꼭 담아두려고 했더니 내 뼈는 가루로 변하고 내 말은 종일토록 신음이 되었습니다. 나를 짓누르는 중압감 그치지 않으니 내 생명의 진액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마침내 내 모든 것 주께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 내 잘못 모조리 털어놓겠습니다. 갑자기 나를 짓누르던 압박이 사라지고 죄책감이 날아갑니다. 내 죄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너나 없이 기도하는 이것은 너무나 합당한 일입니다. 대혼란이 일어나고 댐이 터질지라도 높은 곳에 있는 우리는 해를 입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은신하는 섬, 위험이 해안에 이르지 못하게 하시고 호산나의 화환을 내 목에 걸어주십니다. 너희에게 유익한 조언을 몇 마디 하겠다. 너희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그대로 말하겠다. 말이나 노새처럼 고집을 부리지 마라. 그것들은 재갈과 고삐를 채워야만 제 길로 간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는 언제나 곤경에 처하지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다 함께 노래하여라. 마음이 정직한 너희여, 목청껏 환호하여라. 시편 33편. 선한 너희여, 하나님을 기뻐하여라. 바르게 사는 이들의 찬양만큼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기타 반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랜드 피아노로 찬양곡을 연주하여라. 새 노래로 주님을 기리고 트럼펫으로 팡파르를 울려라. 하나님 말씀은 속속들이 믿을 수 있고 그분께서 지으신 것 무엇 하나 흠이 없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모든 것 제자리를 찾고 그분의 세계가 다림줄처럼 바르게 움직이는 것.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온 땅을 흠뻑 적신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 하늘이 생겨나고 나직이 속삭이시자 불쑥 별들이 나타났다. 그분께서 바다를 자기 항아리에 퍼담으시고 대양을 나무통 안에 부으셨다. 땅의 피조물들아, 하나님께 절하여라. 세상의 거민들아, 무릎을 꿇어라. 그분께서 말씀하시자 말씀하신 그 순간에 세상이 생겨났다. 하나님께서 바벨의 허세를 제압하시고 세상의 집권 계획을 수포로 돌리신다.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굳게 서고 그분의 모든 설계는 무너지지 않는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위하는 나라는 복이 있다. 그분께서 상속자로 삼으신 백성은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하늘 높은 곳에서 둘러보시며 아담의 모든 자손을 바라보신다. 앉아 계신 그 자리에서 땅에 사는 우리 모두를 굽어보신다. 그분께서 각 사람을 지으셨으니 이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지켜보신다. 큰 군대가 있다고 왕이 성공하는 것은 아니며 큰 힘이 있다고 용사가 승리하는 것도 아니다. 말의 힘이 답은 아니며 완력만으로 구원을 얻는 사람도 없다. 하나님의 눈은 그분을 귀히 여기는 이들, 그분의 사랑을 구하고 찾는 이들에게 머문다. 그들이 역경에 처할 때 당장 구하러 오시며 어려울 때 그들의 몸과 영혼을 모두 돌보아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그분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전부, 그 거룩하신 이름 우리 소유 삼았으니 우리 마음 기쁨이 넘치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전부로 우리를 사랑해 주소서. 시편 34편. 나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숨이 턱에 차도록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가 늘 하나님과 함께 살고 숨쉬니 지금 곤경에 처한 너희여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이 소식을 널리 전하고 주님의 말씀 함께 외치자. 하나님께서 저만치 달려나와 나를 맞아주시고 불안과 두려움에서 나를 구해주셨다. 그분을 우러러 보아라. 너의 그 밝고 따스한 미소로 너의 감정을 그분께 숨기지 마라.
내가 절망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궁지에서 빼내주셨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둘러 진치고 보호한다. 너희 입을 벌려 맛보고 너희 눈을 활짝 떠서 보아라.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그분께 피하는 너희는 복이 있다. 가장 귀한 것을 바라거든 하나님을 예배하여라. 예배할 때 그분의 온갖 선하심에 이르는 문이 열린다. 굶주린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찾아 헤매지만 하나님을 찾는 이들은 하나님으로 배부르리라. 아이들아, 와서 귀 기울여 들어라. 너희에게 하나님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 주리라. 인생을 즐겁게 살기를 바라는 자 누구냐? 날마다 좋은 일이 끊이지 않기를 바라느냐? 너의 혀를 지켜 불경죄를 피하고 네 입으로 거짓말이 새나가지 않게 하여라. 죄를 버리고 선한 일을 행하여라. 평화를 꼭 붙들어 떠나지 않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자기 벗들에게 눈을 떼지 않으시고 그분의 귀는 온갖 탄식과 신음을 놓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반역자들을 참지 않으시고 무리 중에서 그들을 도려내시리라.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는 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고 구하시리라. 너의 마음이 상할 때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네가 낙심할 때 그분이 도우셔서 숨쉬게 하시리라. 주님의 백성들이 자주 곤경에 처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늘 함께 하신다. 그분은 너의 모든 뼈를 지켜주시는 경호원이시니 손가락 하나 부러지지 않는다. 악인은 자신을 서서히 죽이는 자니 선한 이들을 미워하며 인생을 소모하는 까닭이다. 하나님께서 노예의 몸값을 치러 자유를 주시니 그분께 피하는 이는 누구도 손해를 입지 않는다. 시편 35편. 하나님, 나를 괴롭히는 자들을 가만두지 마소서. 저 불안당들의 얼굴을 정통으로 갈겨주소서. 무기든 무엇이든 움켜잡으시고 나를 위해 일어나소서. 나를 노리고 달려드는 자들에게 창을 겨누어 던질 채비를 하소서. 내가 너를 구하겠다 말씀하시고 나를 안심시켜 주소서. 내 등을 찌르려는 저 무뢰배들 미련한 자로 낙인 찍히게 하소서.
나를 무너뜨리려는 모든 자들의 음모를 꺾으소서. 풀무질하는 천사를 붙이셔서 저들을 강풍에 날리는 재처럼 흩으소서. 미행하는 천사를 붙이셔서 저들의 길이 칠흑처럼 어둡고 질척거리게 하소서. 저들은 억지를 부려가며 나를 잡으려 덫을 놓고 나를 막으려고 까닭없이 도랑을 팠습니다. 몰래 숨었다가 저들을 치소서. 저들이 놓은 덫에 저들이 걸리게 하시고 저들이 꾸민 참사에 저들이 당하게 하소서. 그러나 나는 거침없이 다니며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들 마음껏 알리게 하소서. 내 몸의 모든 뼈가 기쁨으로 들썩이며 노래하게 하소서. 하나님, 주님과 같은 분 없습니다. 주께서는 주저앉은 자들을 일으키시고 기댈 데 없는 이들을 불한당에게서 보호해 주십니다. 아기를 품은 고소인들이 느닷없이 나타나 나를 괴롭히려고 달려듭니다. 나는 자비를 베풀었으나 그들이 고통으로 되갚으니 내 영혼이 텅 빈 듯 허탈합니다. 저들이 아플 때 내가 검은 옷을 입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납덩이처럼 무거운 마음으로 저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가장 친한 벗, 나의 형제를 잃은 듯 안타까워했습니다. 침통한 마음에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어머니 없는 아이처럼 넋놓고 이리저리 서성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내가 쓰러졌을 때 저들은 잔치를 벌였습니다. 동네에 이름 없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몰려와 나를 모욕했습니다. 성소를 더럽히는 야만인들처럼 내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내버려 두시렵니까? 내 모든 것이 사자밥으로 던져지고 있으니 저들의 야만 행위에서 나를 구하소서. 모두가 모여 예배드릴 때 내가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 때 할렐루야를 외치겠습니다. 저 거짓말쟁이들, 저 원수들이 나를 제물 삼아 잔치를 열지 못하게 하소서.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거나 곁눈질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소서. 저 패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고 남의 일에 간섭 없이 자기 일에 몰두하는 이들을 어떻게 헐뜯을까 궁리하며 시간을 허비합니다. 저들은 입을 벌려 이죽거리며 조롱합니다. 하하, 무사히 넘어갈 줄 알았지? 넌 우리에게 딱 걸렸어. 하나님, 저들의 소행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들이 무사히 빠져나가게 내버려두지는 않으시겠지요? 아무 조치 없이 그냥 넘어가실 생각은 아니시겠지요?
제발 일어나소서, 깨어나소서, 내 사정을 살펴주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내 목숨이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님 뜻대로 하시되 저들이 나를 제물 삼아 즐거워하는 일만은 막아주소서. 하하, 우리가 바라던 대로 됐어. 우리가 그를 씹어서 뱉어버렸지. 저들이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를 제물 삼아 즐기려는 저들 오히려 웃음거리가 되게 하소서. 거들먹거리며 힘을 과시하는 저들에게 당나귀 귀를 다시고 당나귀 꼬리를 붙이소서. 그러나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이들, 결국에는 그들이 기뻐 환호하며 이렇게 외치게 하소서. 끊임없이 외치게 하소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분의 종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나도 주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세상에 알리고 날마다 종일토록 할렐루야를 외치겠습니다.